자, 이제 울티마 Booster Split 두 번째가 이제 열렸어요. 그래서 이제 옮기셔야 되는데 디파이유 사이트에 먼저 들어갑니다. 들어가시기 전에 스마트 월렛에서 Booster Split 2를 먼저 주소를 복사를 하십니다. 자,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Booster Split이잖아요. 스마트 월렛에 여기에 들어가서 받기를 누르시면 돼요. 여기가 숫자가 0이 돼서 세팅이 끝나면은 그 다음에 자, 됐죠. 여기서 받기를 누르면은 주소를 터치하시면 복사가 됐잖아요. 복사해서 여기로 보낼 거예요. 자, 그러면 디파이유 사이트에서 우리가 사놨던 대시보드에 보면 Booster Split이 있잖아요. 얘를 payout을 누르시면 됩니다. Payout. 그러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split을 쭉 볼 수 있는데 맨 아래에 이렇게 Booster Split 2.0이 있잖아요. 얘를 체크하고 다음 단계 누르시고 주소를 붙여넣기 합니다. 여기에다가 아까 스마트 월렛에 Booster Split 2.0 주소를 여기에 붙여넣기 하는 거예요. 맞죠? EX로 끝나니까 전체 최대 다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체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구글 OTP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구글 OTP를 627494 할게요. 407344 407344. 자, 여기까지 하시면은 디파이유 사이트에서 이제 스마트 월렛으로 보낸 거예요. 내가 샀던 거를 보냈으니까 이제 전송 완료가 됐고, 그리고 나서 여기에 Booster Split 2.0을 이제 들어왔으니까 여기에 들어가셔서 Booster Split을 볼게요. 2.0 여기로 들어오겠죠. 이제 들어오면은 얘를 이제 동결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들어왔네요. 그죠? 들어왔는데 그럼 여기서 동결은 어떻게 하냐? 이 상태에서 눈꽃 모양 있지 않습니까? 가운데 눈꽃, 여기를 터치, 동결을 누릅니다. 동결 최대 누르고 그 다음에 확인하다, 그리고 동결, 그 다음에 마무리.
이러시면 확인 누르면은 0.5, 0.005 부스터 스플릿이 얘가 이제 동결이 돼서 들어가서 위에는 없죠. 이제 들어가 있는 거예요. 들어가 있고, 그럼 splitting을 24시간마다 splitting을 누르시면은 이제 카운팅이 맨 밑에 보시면 보상 청구 나오잖아요. 24시간마다 이제 내가 받게 되는 거예요. 현재 시간으로 724개가 동결이 돼 있고 하루에 5개 나오니까 만약에 내가 한 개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0.006903 울티마를 받아요. 0.00 6903 요렇게. 그럼 대략 한 44달러 정도 매일 나온다. 한 개를 가지고 있을 때 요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상 보상이 요 정도 나온다 이렇게 보면 현재 시세로 봤을 때. 야, 여기까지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